바람 한 점 없는 여름밤의 야외 공연장, 수천의 관객이 내뿜는 열기로 공기마저 뜨겁게 달아오른 그 순간, 트로트의 여제, 장윤정의 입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멜로디가 흘러나왔다. 그것은 바로 가요계의 대세 프린스, 이찬원의 따끈따끈한 신곡 모래알이었다. 그녀의 혼을 실은 목소리는 밤하늘을 갈랐고 관객들은 약속이나 한 듯 폭발적인 함성으로 화답했다. 무대 위에서 선배가 후배의 곡을 애정으로 소화하는 모습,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이자 감동적인 서사였다. 그러나 그 벅찬 감동의 파도가 채 가라앉기도 전에 수면 아래에서는 거대한 논란의 소용돌이가 꿈틀대고 있었다. 환호 뒤에 찾아온 것은 싸늘한 긴장감. 영상이 포착한 것은 단순한 현장 스케치가 아니라 무대 위에 예정된 감동과 저작권이라는 차가운 현실 사이의 아슬아슬한 경계였다. 이 한 번의 무대는 훗날 가요계에서 역사상 가장 비싼 커버로 회자될 사건의 서막을 열고 말았다. 하지만 더 흥미로운 지점은 따로 있었다. 논란의 중심에 선 장윤정을 향한 여론이 예상과 달리 비난이 아닌 찬사와 경탄으로 흐르기 시작한 것이다. 대체 그 짧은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사건의 발단은 단순했다. 유료로 진행되는 대형 야외 행사, 그 무대 위에서 장윤정은 이찬원의 발매 직후 신곡을 사전 협의나 정산 절차 없이 완곡으로 불렀다. 현장의 관객들은 선배의 깜짝 선물이라 여기며 열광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는 순식간에 장윤정 버전 모래알 영상으로 도배되었고 역시 장윤정이라는 찬사가 줄을 이었다. 문제는 이 열광이 업계의 불문율을 건드렸다는 점이다. 특히 공개 초기의 신곡은 원작자의 프로모션 전략과 직결되는 매우 민감한 영역이다. 신곡의 첫인상은 오롯이 원작자의 목소리와 감성으로 대중에게 각인되어야 한다. 첫 무대의 상징성, 뮤직비디오 공개 타이밍, 방송 활동 계획 등 모든 것이 정교하게 짜인 마케팅 전략의 일부다. 그런데 가요계의 정점에 있는 대선배가 이 모든 전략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행동을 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커버의 개념을 넘어선다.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부르는 커버와는 무게감이 다르다. 장윤정이라는 이름이 가진 파급력은 신곡의 주인을 흐리게 할 만큼 강력하다. 트로트 씬의 몇몇 관계자들과 선배들이 이건 선을 넘었다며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다는 후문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그들의 지적은 장윤정 개인에 대한 비난이라기보다 동료 창작자와 프로덕션을 존중하는 최소한의 절차, 즉 프로의 룰이 무시된 것에 대한 경고였다. 팬덤 역시 복잡한 심경을 드러냈다. 선배의 깊이 있는 해석에 감탄하면서도 이찬원의 목소리로 처음 기억되길 바랐던 신곡의 상징성이 흐려진 것에 대한 아쉬움을 토로했다. 이처럼 무대 위 몇 분의 선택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을 일으키며 가요계 전체를 향한 질문을 던지고 있었다. 논란의 화살이 장윤정에게 쏠리던 그때 모든 키를 쥔 원작자 이찬원의 입에 시선이 집중됐다. 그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 사건은 걷잡을 수 없는 법적 다툼으로 번질 수도, 혹은 선후배 간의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는 상황. 대중은 숨을 죽였고 업계는 긴장했다. 이찬원의 선택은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다. 그는 침묵과 존중이라는 가장 품격 있는 카드를 꺼내들었다. 그는 이 사태를 법적 절차로 확대하는 것을 원치 않았다. 오히려 장윤정의 선택을 곡에 대한 깊은 애정에서 비롯된 판단으로 받아들이며 책임을 추궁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칼을 뽑아드는 대신 자신의 그릇이 얼마나 넓은지를 보여주는 대인배의 풍모였다. 그는 선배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동시에 동료 아티스트를 존중하는 성숙한 태도로 논란의 가장 큰 불길을 스스로 잠재웠다. 이 너른 태도는 단기적으로는 착한 사람 이미지를 넘어 장기적으로 함께 일하고 싶은 아티스트라는 두터운 신뢰 자산을 쌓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 하지만 이찬원의 너그러움이 업계 전체의 우려를 잠재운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그의 관용이 있기에 더욱 룰의 중요성을 이야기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다. 한 번의 예외가 두 번의 관행을 만들고 결국 시스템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위기감이었다. 만약 이번 일을 그냥 넘어간다면 앞으로 모든 신곡이 이런 식으로 소비될 수 있다는 한 제작자의 우려는 업계가 이 사안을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였다. 이찬원의 개인적인 관용과 별개로 업계는 이 사건을 계기로 커버 문화와 신곡 보호의 균형이라는 오래된 숙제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장윤정의 반격이 시작됐다. 그녀의 반격은 변명이나 해명이 아닌 침묵 속에서 이뤄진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행동이었다. 그녀는 인터뷰 요청을 모두 거절했고 에스엔에스에 장문의 사과문을 올리는 대신 누구도 예상치 못한 삼 단계 연속 동작으로 상황을 완벽하게 정리했다. 첫 번째 행동, 삭제였다. 논란이 온라인상에서 퍼져나가기 시작하자마자 장윤정 측은 관련 영상이 업로드된 모든 플랫폼에 직접 연락해 영상 삭제를 요청했다.
이는 증거인멸이나 꼬리 자르기가 아니었다. 더 이상의 오해와 논란 확산을 막고 원작자의 권리를 침해할 수 있는 기록을 스스로 거두어들이겠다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의지의 표현이었다. 말 그대로 선조치, 후 보고의 정석이었다. 두 번째 행동, 정산 의사 표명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판단이 누군가에게 불편을 줄 수 있음을 인정한다며 저작권료를 포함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의사를 이찬원 측에 가장 먼저 밝혔다. 이는 몰랐다는 변명 대신 자신의 행위에 대한 금전적, 법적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는 프로의 자세였다. 논란의 핵심이었던 무단 사용이라는 꼬리표를 정당한 대가 지급이라는 행위로 직접 끊어낸 것이다. 세 번째 행동, 직접 사과였다. 장윤정은 대중을 향해 장황한 설명을 늘어놓는 대신 당사자인 이찬원에게 직접 연락해 진심으로 사과했다. 이것이야말로 화룡점정이었다. 대중을 향한 보여주기식 사과가 아닌 피해를 입을 뻔한 동료에게 직접 고개를 숙이는 모습은 그녀의 행동에 진정성을 부여했다. 이 삭제 정산 사과로 이어지는 삼 단 콤보는 가히 완벽에 가까운 위기관리의 교본이었다. 변명은 더 큰 변명을 낳지만 책임 있는 행동은 모든 논란을 종결시킨다. 그녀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수는 절차로 바로잡는다는 진리를 증명했다. 이 지점에서 여론은 급반전되기 시작했다. 처음 그녀의 실수를 지적하던 목소리들은 그녀의 책임감 있는 후속 조치에 대한 칭찬과 감탄으로 바뀌었다. 결국 가장 비싼 커버 논란은 장윤정이라는 아티스트의 프로페셔널리즘과 위기관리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무대가 되고 말았다. 이 사건은 누가 옳고 그르냐를 가리는 진흙탕 싸움으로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모든 관계자가 한 단계 성장하는 값비싼 업그레이드의 계기가 되었다. 장윤정은 자신의 실수를 깔끔하게 인정하고 행동으로 책임지며 대선배의 품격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찬원은 너그러운 용서와 존중으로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렸다. 선배들의 지적과 팬덤의 성숙한 문제 제기는 신곡 커버 가이드라인의 필요성을 공론화하는 강력한 압력이 되었다. 결과적으로 모두가 한 발 나아갔다. 창작의 권리는 더 선명해졌고 커버 문화의 룰은 더 현실적으로 다듬어졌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대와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은 여전히 그 중심에 굳건히 남았다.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 배운 것은 명확하다. 좋은 노래를 오래도록 남기고 싶다면 좋은 절차를 먼저 남겨야 한다는 것. 그러면 무대는 논란의 족쇄에서 벗어나 더욱 자유로워질 것이다. 장윤정과 이찬원이 보여준 이 한 편의 드라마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한국 가요계에 의미 있는 기준점을 남긴 사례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